저는 단독 콘서트 이제 일정으로 인해서 음악 방송, 그러니까 음악 중심을 함께 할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이승철 형님하고 걸스데이 분들을 제치고 1등을 했더라고요. 저는 전혀 기대도 안 하고 있었고 정말 아니 진짜예요. 그러니까 정말 솔직히 얘기해서 아니 이렇게 몸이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 여러분들의 그 노고는 저는 너무 생각하고 있었죠. 하지만 그러니까 뭔가 제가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까지 줄 것 같지는 않은 거였어요. 그러니까 그 투표를 다 떠나서 다만 하나 확실한 거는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의 힘이 대단하네요. 멋있는 사람들이야 진짜. 개다리춤이요? 아 이거 뭐 이렇게 음악도 없이 그냥 이렇게 봄 그 향기보다 그대가 있었던 그런 기억. <laughs> 진짜 민망하다. 와 진짜 사진 찍어줘. 공약 지킨 거예요, 그죠?